이 화장실에 휴지 있니?
있을 거예요. 형 위에서 찍어요. 의자 더 당기고.
아, 괜찮아.
그게 더
왜 이렇게 불편하냐 이거?
형.
이게 불편해 이게?
아, 꼬리다 꼬리다 꼬리다.
이게 약간 고정이 좀 덜 돼서.
안녕하세요. 똑같은 게 왼쪽 윙 뛸 거잖아.
지금 그러면 여기 지금 여기가 지금 윙백이구나.
아이고.
그래서 이 전술을 지금 얘기한 거구나.
윙백이 완전 지금 수비니까 저렇게
아, 그럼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야.
선생님 그거는 윙백한테 선생님이 안으로 들어가고 싶으면 방금처럼 한번 현석이 형이 했던 것처럼 쭉 벌려서 윙백이 올라가서 뛰고, 선생님이 벌리고 싶다? 그럼 윙백이 이제 안으로 치고 들어가겠지. 지금 보면 안으로 들어가잖아. 30번. 30번. 중앙에.
원래 이렇게 뻑뻑하게 해야 되냐?
저렇게 안쪽에 있는 걸 들어가.
있을걸요, 형? 깔끔해가지고 있을걸요? 없으면 여자 화장실 봐봐요, 한번.
쭉! 찍!
놓친다.
수아 식사 하고 있어?
네.
30번하고 저기 정한이 형.
오늘 뭐 먹었어? 오늘요?
저 둘이 하는 거를
중앙에.
오늘 저기 뭐냐.
잘 들어가서
그 콩나물국밥이요.
삼각김밥?
콩나물국밥?
네.
밥 몇 공기?
한국이요, 한국.
지금 30번 포지션 윙.
아침 먹고 와야지. <laughs>
술 먹고 와야 된다고?
그것만 먹었어?
네?
걔
아, 그거
그것만 먹었어?
체력이 되니까 다시 와줄 수 있어.
바나나 먹은 거예요, 방금.
1일 1식이야?
아니요?
이게 원래 이래. 이게 왜 이렇게 뻑뻑하냐, 이거?
지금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그냥 빠져버려야 될 것 같아.
뭐? 잠깐,
어떤 게 보이지?
이거.
이거 돌린 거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 아래?
이것도 다 인데 이거는 완전 다 흔들려요, 사방으로.
이렇게 플레이하는
응. 사방으로 다 흔들려가지고.
그리고 거의 포지션은 여기는 유지하는 게 그냥 개인기 거의.
이게 안 이랬는데, 이게.
아까 여기 막 들어가는 거 잠깐.
이래 버려가지고.
됐다. 와, 빨라.
오,
아, 키퍼 나와있네.
위아래로.
이게 위아래로 다 흔들려가지고. 이제 밑을 잡고 와야 될 것 같아.
어이구, 안 친다.
밑에 쭉. 예. 쭉.
됐다, 됐다. 됐다.
우리 윙백이 이렇게 밑으로 올라가.
그니까.
오, 딱이다.
근데 지금은 15번이 톱인데 진원이가 가운데 가 있으니까 걔가 바깥에 빠져 있는 거야. 15번 좀 키 크네.
여기도 시원해.
안 돼.
<laughs> 그래서 무슨 얘기 하나. 아, 근데 계속 그 스위치를 계속 해줘야 돼.
인원이 별로 없으시네요.
완전.
근데 종환이 형 하는 걸 봤잖아.
잘 무슨 같다?
얘는 워낙 이곳저곳 많이 움직이니까.
그런 것 같아.
종환이 형 봐봐, 저기도 있잖아. 계속 자기 포지션에 맞게. 근데 선생님도 얘처럼 하고 싶으면 왔다 갔다 하는 거. 근데 아니면 종환이 형처럼 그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거.
그죠.
얘는 체력이 좋아.
나이스다. 아, 나이스 진원 good good good.
아, 원이 좋아. 파이팅 있으시네. <laughs> 주문, 선조치 후주문.
얼마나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상한 상황이
왜냐면 윙이 벌리는 걸 하니까. 윙이 벌리니까.
아, 어둡다, 또 반대편은.
여기 봐봐, 지금 3번이 윙 지금 보이죠?
이거 없나? 이거 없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래서 윙백이 힘든 거예요. 저만큼 올라가.
맞다 맞다. 나이스.
저는 딱 방금 반대 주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거 어쩔 수 없어.
주고 싶으면 주면 되지.
자신 있으면 주면 돼. 이러면서 저렇게 있다가 땅 치면
그러니까. 너는 약간 찐 스타일이야. 정원이 형 가운데 들어간 거 아니면 바로 출발 스타일이야.
오, 저분 목소리가 좋으시네.
그러니까요.
달리기 빠르고 움직임이 좋은.
뮤지컬 배우 스타일이야?
발성이 복식호흡 하시는 것 같아.
오.
소리 들리면서.
좋아.
아, 놓쳤다 이거.
위험하다.
근데, 뭐야?
미드가 없다, 미드가 없어.
근데, 왜 우리 팀 되게 벼 보이냐?
맞아.
내가 너무 좋은
그러니까 이게 역습 먹으면 완전 벼지는 거예요. 밑 가운데 부분이. 준석이 형이 센터백으로 내려와 있으니까 빌드업에서 안 뺏겨야 되는데.
근데
국제선 어디였어? 심판.
잘하는 것 같아.
아, 그러네.
조직적이야 되게.
바뀌었어요. 옛날에 비해.
옛날 팀이에요? 했던 팀이에요?
아, 여기 상대팀이에요, 형?
상대팀. 좀 성격 라인도 그렇고 되게. 와.
너무 빈다, 우리.
잘 차시네. 되게 조직적이야. 저 마에스트로한테 지금 지휘를
<laughs> 마이스터.
비가 존나 많고 주랑 존나
또 너무 멋있어.
관리를 해야지.
우리 말이 없는 건가? 아니면 그냥 조그만 건가?
긴장감을 어떻게 풀어 그러면 도와줄 사람도 없는데.
숟가락으로 풀어야 돼.
말이 없는 건가?
안 되더라고.
못 치는 건가?
우리가
네.
20년 넘게 안 되더라고.
영훈이가 얘기하고 있는데.
센터백에 이렇게 다 윙백 자리 있잖아. 윙백이 올라가.
아, 저기까지는 근데 저기서부터 이제 문제야.
오.
아,
여유 여유 여유.
영훈이네?
나이스 이번.
좋다 이거. 왼발잡이라고? 완전 잘못 붙였는데 근데. <laughs>
저걸 봤어? AX 영훈이가 봤어.
왼발잡이 누구 있어?
원이.
영훈이 좋은데 왜 왼발잡이라고 하죠?
원이라고 저기 왼발 어딨어?
빨간
볼 차러 왔구나. 지금 코너킥 차는 친구.
기분이 좀 이상하지 않아?
우기 동생.
진원이? 아, 진원이.
예.
아, 진원이 왼발이야?
예.
편하게 편하게.
Good kick.
아, 좋은데. 저게 안 밀려.
쳐봐. 빨리 빨리 치워. 한골 먹혔어.
와, 이거 안 되는데.
한 골 먹혔어.
저렇게 주면 안 돼.
준석이 한 골 먹혔어.
나와 있다가?
나이스.
중간에서 가운데 내준 가운데 바로 찬 거.
응?
오, 원이 파이팅 있어.
아, 원이고 좋아 좋아.
아우. 아, 또 심판이 없는데.
가운데 센터백이 거의
빨간색?
아니 쭉 아니 지금 센터백.
긴팔. 이런 거.
거의 성악가야.
와이파이.
목소리가 완전 잘하는데
계속 지금까지
되게 센터백 좀 수비 완전 잘 맞고. 이거 호흡을 다시.
아,
가운데. 오.
오늘 다들 터치가 투박하네.
저렇게 미끄럽다고?
어, 미끄러울 것 같아. 아, 근데 훨씬
또 있습니다.
그래, 미드에서 완전
누가 넘어갔어.
안 돼.
중앙에서 공이 안 도는.
지금 미드 그. 어, 이거
아! 나!
아,
쌈바 스텝 좋았다.
안정환 선수 너무 잘했어.
오!
끝나긴 했는데. 오. 해결지.
그냥 얼굴을
아, 오늘 힘든 게임 되겠네. 나가기 싫다.
신장상의 문제인가?
아, 하기 싫어. 아.
얼굴 지금 다 들어가고 있는 거 아시죠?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 찍은 건 아니고 그냥 하나의 가능성은 있는 거지. 근데 종환 씨가 저런 판치 많이 당하잖아.
맞아요.
까이고 부딪히고 하는 거 하루 이틀이야.
알고 가게.
맞았네.
네,
상훈이
너무 되는 거야.
저번 주부터 좀 기세가 꺾인 것 같아.
너무 되는 거야.
저번 주에
히어로가 되는 거야.
미드에서 좀 돌면 좋을 텐데. 근데 뭐 중거리 이런 거야 뭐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먹히면 어쩔 수 없는데 우리가 지금 전개를
매끄럽게 돌진 못해 지금.
저기가 아깝다 진짜.
정말
좀 위에도 잘했어.
안 돼. 나이스.
아니.
왜?
잠시만 같은데?
잘하는데 좋은 사람 없어.
오비다.
어,
못 받겠다 이거.
한번 세명 세명 세.
나이스! 재훈!
제발.
못했네.
또 뭐네?
죽이는 것 같아.
슈퍼
피지컬 너무 좋았어.
됐다.
다시 열린다.
진원이, 진원이.
진원이!
좋아.
앞으로 툭!
문어!
아우, 잘 줬는데 까비.
여기서 가운데 가는 거 그냥 주고.
오.
좋아.
마무리.
해결!
됐다.
오!
됐다.
오!
에?
아!
야.
<laughs> 이걸 못 넣어?
문어야 이거.
와, 이건 진짜.
와.
야, 저건 뭐. 키퍼가 막은 거야?
좋아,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수비가 막은 거야? 발로 막은 거야?
키퍼가 망한 것 같은데?
발로? 발로 어떻게 막아?
아, 진짜. 약간 1대1 잘 안 들어간다, 맨날.
좋아, 또 해, 또 해.
이건 맞은 거야 거의.
해결 들어가야지.
<laughs>
아, 진짜 너무
가운데, 가운데 줘.
잘 안 들어가.
아이고.
근데
가자.
누가
아.
가운데 종민아.
좀
나이스. 잘 뺐어.
수비가
아, 잘 돌아갔다, 이거.
라인, 라인.
좀 아쉽네. 살짝 안 해준다.
뭐 한 경기 뛰고 왔다고는 하는데.
길어.
준비 좋아.
아, 우경 good.
오!
지력권!
아, 우기 좋아.
땅에 물기가 좀 있나?
미끄럽더라고요.
오늘 비 왔잖아.
형 헤어컷 하셨네요?
헤어컷 했어.
잘 어울리는데요?
호주는 영국식 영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Haircut.
헤크.
뒤에 있다?
Nice!
어우. 뭐야, 뭐. 기세로 그냥 <laughs> 패스를 해버려.
오, 나이스!
켜!
기세 패스 해버리는데.
켜!
<laughs>
아.
중앙이 너무
저도 안 나오는 거
업이다.
오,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다.
근데 사이즈 있네요.
약간 영국식 영어 할 것 같은데.
싸웠으면 좋겠다. 조기축구에서 누가
돌았다, 이거.
어우.
어우, 좋아.
주중
좋아. 역시 좀 해보자.
정민이야.
프리킥
공격적인
잘하는데.
수비적인 거는
멀리?
아니야.
아, 여기 너무 아쉽다, 진짜.
야, 너무 헐겁다. 너무 헐겁다.
넘어, 넘어.
붙어줘야 돼.
준성!
받자.
이거 잡아줘야 된다.
어우, 나이스.
야,
으아.
야.
빨라, 빨라.
빨라.
원아 공 보자.
원이 좋아.
여기 느슨해졌다 이제.
지금 가야 돼.
한번 보여줘.
가라 최희범의 축구교실.
에이, 팔.
가세요.
가운데.
뭐냐?
안 보이긴 해.
가줘야 돼, 가줘야 돼.
근데 이게 바로 있어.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뭐야?
뭐라는 거야?
아이.
나이스 클리어. 오 어려워. 오 어려워.
아, 나 저기 너무 불안해. <laughs>
우기 쿠세 있어.
좋다, good!
터치! 아이고 터치! 여유!
야야야, 거기서 알르면 안 되지.
민이 형 오늘
나이스!
아니, 지금 경기 뛰고 왔어.
네, 저기 할 때 양악하고 오셨나 보네. 몸 배어있네, 양악.
짧나?
김영훈 good! 근데 경기 자체는 좀 올라오는 거야.
이거 한번 들어가줘야 돼.
야 너무 길다.
아, 왜 크로스가.
야, 올려서 눌러! 올려서 눌러! 올려서 눌러!
왜 둘이지? 왜 조피라고 왜 누구야? 센백? 준원이? 아니 센백 15번 15번.
누구?
성환.
15번 문어인데?
아, 됐어.
15번 성환이잖아.
아 여기도 있다. 아 여기. 아 아까 말한 두 명이구나.
아, 아까 15분 됐습니다.
15번이 두 명이니까. 문호.
아우.
오, 나이스. 타이밍, 타이밍. 가운데.
마무리!
됐다, 됐다.
아?
아이고, 까비, 까비. Good 슛, good 슛.
좋아, 근데 잘 만들어주고 있어.
그러면 30분?
지금 여기서 마무리 하나 더 주면 딱 좋아.
30분에 끝나는 거죠?
30분 좀 전이나 끝나는
저거
현석이 형 뒤에 조심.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나이스. 아 현석이 형 good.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우리가 좀 발이 맞는다 이제.
아우, 짧아.
아우, 까비.
아씨, 저렇게 안 받네 잘.
됐다.
아, 오이 됐다, 우리 거다.
아. 오, 야.
해보자.
영훈아.
됐다.
나이스!
2535요? 네, 빼드릴게요.
253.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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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어디 차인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여기 정현이 형 차.
누구 차 빼달라고 하셔갖고. 야, 뒤에다 대면 안 돼?
너무 어?
뒤에다 대면 안 돼?
근데 있어.
아, 그 원래 여기 지정 주차야 다.
여기다 지어놔.
아, 진짜?
그러니까 여태까지 전화 안 온 게 레전드지.
그럼 왜 여기 주차장 안 여는 거야?
그니까 짜증 나는 거지.
근데 저기 지금 연 거 아니야?
아, 열었어요?
저기 차 들어와 있잖아, 여기 지금.
저기 몇 개만 들어와요, 몇 개만.
근데 가끔 몇 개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더라고요. 아,
아침 시간, 아, 저녁 한 6시 정도?
그거 아닐까요? 여기 관리하시는 분들? 일하는?
아니 근데 그 테니스 치는 사람들 가끔 일찍 왔을 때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영웅 심판제.
그러니까 영시 너무 말도 안 되게 먹었어.
우리 미드 아니 우리 동점골 하나 때리고 역전골이 두 개 딱 받고 이겼습니다 하고 가야 되는데.
세이브 못할 것 같아.
아, 2점 차 나야 좀 들어갔다 안 부담스러운데.
또 시작이야.
아, 나 지금.
오.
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뭐요?
나도 목소리 주고 싶다.
네,
근데 이거 뽕이라 하면 안 돼.
아, 해야 돼. 그거 아니면 안 나와요.
뽕 하면은 그 아무도 패스 안 해.
어우, 좋다.
됐다. 오. 받자. 오.
클리어, 나이스, 돌아, 돌아.
가야 돼. 밀어야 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우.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야, 준호 투터치 좋은데?
퍼포먼스 좋다.
왼발로 띄우고 오른발로 마무리까지.
관리하는 줄 알았다, 야. <laughs> 나이스!
아이.
아, 현석이야, good! 땀 맞으신 것 같은데?
앞으로 뚝!
아, 빠르다, 잉.
빠르고 몸이 좋으시다. 몸을 잘 넣으시다.
아.
몇 분 쉬어요?
우리 한 5분 쉬냐?
응.
5분 쉬는 거야.
아니, 50초.
50초래.
50초? 나 안 뛰지, 안 뛸.
야, 안 뛰셔야죠.
좀 끝나네.
예? 갔다 와요, 지금.
아니, 아니. 사람이 안 지금 패스
아, 말해온 그대로 가요.
말해서 그래. 아, 오케이.
신기하네.
그래야 패스 성공이 30% 넘을 수 있어.
아까 슈터 찍, 찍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찌릭?
그럼 아무도 안 가긴 하겠다. <laughs> 드리블 성공률 올라가겠는데?
그러면 이제 안 막지, 이제.
<laughs>
그거예요? 그거까지가 나의 전술이야.
좋은데?
그럼.
나도 써봐야겠다. 나도 공격수 안 할 거야.
우리 카페 올라온다. 기피 대상으로.
방금 오고 있잖아, 지금.
이제 서경이 올라온다. 오케이.
아, 좋아, 좋아. Good, good.
움직이면 돼.
소리가 너무 좋으셔.
오, 나이스. 아, good.
아,
아, 이걸 까비.
설마 했어.
출발. 가운데.
원아 넓게 가자.
33번.
없어.
3번 진짜 빠르다.
나이스. 와!
아, 오, 뭐야?
야, 링크 실패했네 이제 진짜.
뭐 이렇게 스무스하게 들어가냐?